자, 한번 시작해보자고. 차원문은 골드 대단원이 낫겠다. 골드로 갑시다.
Artlist dot I O.
나이스! 오, 징크스가 두 마리. 자, 첫 번째 증강. 용족 수련은 패스. 파이트머니. 파이트머니 나쁘지 않은데?
Music licensing reimagined.
파이트머니로 갑시다. 동전 던지기 슛! 에라이씨. 음, 졌다. 이러면 뭐 지면서 가야지. 지면서 가는 건 내 전공이거든. 어, 징크스가 자연빵으로 이게 이성이 지켰다고? 징크스 덱으로 한번 가보자.
Artlist dot I O.
그렇지. 음, 되도록이면은 국궁을 먹고 싶긴 한데 구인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안 되면은 뭐 이러면은 무대합시다. 무한의 대검. 그렇지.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아, 이걸 진다고? 국궁. 국궁 하나만. 국궁. 국궁 하나만. 아이, 뭐 장갑 두 개? 나쁘진 않은데 이게 국궁이 안 나오네. 자, 두 번째 증강. 지팡이 패스. 오늘은 아니야. 가시박힌 갑옷?
Artlist dot I O.
나쁘진 않은데? 현란한 손놀림도 나쁘진 않은데. 장갑을 장착한 챔피언이 체력 이백 퍼센트, 공격 속도 이십 퍼센트. 나쁘진 않은데 지금 장갑 두 개 있어갖고. 현란한 손놀림으로 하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러면은 이 장갑을 럼블 주고. 나이스. 요번에야말로 국궁. 국궁을 못 먹으면은 아마 장갑? 장갑 먹고 도장을 하나 더 만들어서 뇸뇸이 템을 맞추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이러면은 국궁을 합시다. 좋았어. 징크스. 아, 맞다. 나 파이트머니였지? 아, 까먹고 있었네.
Artlist dot I O.
그러면은 징크스한테 구인수를 하나 만들어주고 엎치고 널 만한 애가
Artlist dot I O.
바드가 안 나오네. 바드가 나와야 되는데. 거인의 허리띠 여섯 개? 반드시 가야지. 근데 이러면은 여기 있는 템 있잖아. 거인의 허리띠. 이거 다 케이크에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겠지? 바드 나왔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 뭐야. 거인의 허리띠 어디 갔어? 증바람. 그렇지. 야, 스택 개많이 쌓였다. 오, 하급 복제기 나이스.
Artlist dot I O.
이러면은 눈물 한번 돌려보자고. 단검. 오, 국궁 좋지. 최속 하나 만들어주고, 이러면 템 다 맞췄다. 찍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찍고, 그렇지. 우리 징크스 이제 졸라 세다고. 그래. 그래, 이제 좀 딜이 나오네. 자, 세 번째 증강. 돌리고, 돌리고. 변대? 변덕스러운 대장간? 나쁘진 않은데. 셋부터 냠냠. 징크스 덱을 하니까 이걸로 가는 게 낫겠다.
Artlist dot I O.
오, 자연빵 징크스 나이스. 찾아봅시다, 이제. 징크스. 그렇지. 한 마리. 모르가나. 그웬. 그웬 나왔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러면은 바드 빼주고, 이걸로 수맥 만들어주고. 찾아보자. 그웬. 삼 단계 챔피언. 나왔다. 잠깐! 아씨, 안 들어갔다. 하, 안 들어갔네, 이거. 모데카이저 찍고. 그치. 봉, 봉, 봉. 그치, 그치.
Artlist dot I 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라진다, 빨라진다. 그렇지.
Artlist dot I O.
자, 징크스 삼성. 어, 그웬 이성. 이러면은 모르가나를 빼자. 모르가나 빼고 사냥꾼 하나 넣을까? 럼블 도장을 빼서 그웬한테 주고 싶은데.
Music licensing reimagined.
럼블을 빼면은 달콤술사가 한 단계 내려지니까. 보여줘, 징크스. 앞라인이 조금만 버티면은, 어, 씨씨기. 시동 걸린다, 시동 걸린다. 시동 걸린다, 시동 걸린다.
그렇지, 그렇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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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그렇지. 더 빨리, 더 빨리. 나이스.
Artlist dot I O.
초밥집은, 어, 도장? 도장 만들어야 되니까 장갑. 되도록이면 장갑을 먹고 싶은데 가능할런지. 나이스. 장갑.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바드. 그러면은 소라카 빼고 바드 넣고, 뇸뇸이 빼고 이제 피오라 넣고, 도장을 우리 그웬한테 만들어주면은 됐다. 깔끔하다, 깔끔해. 이대로 이제 올라가면 되지. 이기면서. 어, 모데카이저 이성. 구인수 하나 더? 일단 보류. 여기서 아이템 나오는 거 보고 뭐 어떻게 할지 정해보자고. 근데 모데카이저 막템을 뭘로 하는 게 좋을까?
Artlist dot I O.
크라운 가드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찍고 다 팔고 다 팔고. 음, 무슨 템을 하는 게 좋을까? 일단 국궁에 하나 있으니까 거학 하나 하는 거 나쁘지 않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 이거 뭘로 하지? 이온 충격기? 이온 충격기로 하자. 이온 충격기 하나 만들어주고, 바드 붉은 동굴 하나 만들어주고, 뭐 럼블 삼성? 그러면 뭐해? 징크스 삼성 미만 잡인데. 럼블은 영웅증강 없으면은 나가라.
Artlist dot I O.
어, 아닌가? 센데? 하지만 징크스 보여줘. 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 더 빨리 더 빨리. 그렇지.
Artlist dot I O.
빵. 음, 템은 뭐 먹을 만한 게 없는데? 굳이 먹으라고 한다면 스태틱? 스태틱 정도? 오, 터졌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 보상은 생각보다 짜네. 그렇지, 그웬 템 나쁘지 않은데? 라고 하자마자 바로 죽어버렸네. 야, 이제 슬슬 좀 밀린다. value에 이제 슬슬 밀리는 감이 있는데?
Artlist dot I O.
아이고야. 이제 슬슬 밀리네. 이러면은 이제 엎치고 나도 좀 고value로 가야지. 요번에 십 렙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그웬 삼성이나 한번 노려볼까? 음, 먹을 만한 게 없다.
선물도 주고.
Music licensing reimagined.
학자? 그렇지. 돌려서 한번 그웬 삼성 한번 노려봅시다. 뒤집기 하나? 근데 이미 너무 후반 물어갖고 템이 없어. 이건 좀 그렇지. 애초에 소라카도 없어갖고. 카밀. 오, 병락. 노라와 유미. 그웬 두 마리. 밀리오 이성.
Artlist dot I O.
제라스. 피오라 이성. 되도록이면 한번 그웬 삼성 찍어보고 싶은데. 그렇지, 그웬 템 좋았다. 쓱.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렇게 뒤로 잘 파고들면은, 그렇지, 이겼다. 야, 근데 애들 죽겠다. 뭐 찍기도 전에. 오, 터졌다. 오, 무한 자재기 하고 템. 근데 그렇게 막 행운처럼 막 맛있게 터지진 않네. 그웬 이성.
Artlist dot I O.
피오라. 아니, 뭐 그냥 게임 끝내자.
Artlist dot I O.
지들끼리 만나네. 이러면은 한번 그냥 한번 일부러 져서 그웬 삼성 찍는 건 나쁘지 않은데? 템은 뭐 저녁 값 합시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웬 삼성까지 두 마리 남았는데 해볼만한가? 아이, 그웬이 안 나온다. 그렇다고 또 이 게임을 지기에는 좀 그래. 아, 그냥 끝내자. 그웬 삼성은 다음 기회에. 친구야, 끝내자.
Artlist dot I O.
그치. 징크스 한번 시동 걸어주면서 점점 빨라진다, 점점 빨라진다. 어? 내가 지나? 그렇지. 징크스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이고, 이걸 내가 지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러면은 뭐 그웬 삼성 한번 노려볼만한데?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러보면은 해볼만하지. 다 돌려 그냥. 오, 도장 나이스. <laughs> 삼 이온 충격기 럼블은 씨. 뽕.
내가 이겼네, 이거. 어, 아닌가?
Artlist dot I O.
우리 징크스가 죽는다면? 내가 이겼네. 아, 징크스 너무 좋다. 기분 좋네, 기분 좋아.